하늘도 내려다보는 신화부대 일생활관. 성윤모의 회개는 진짜였을까? 아니면 또 다른 연막일까? 문빛나리는 갈 곳 없는 마음을 의지하듯 성윤모를 따라가고 최일구는 예비군 훈련장에서 또 한 번 마주한 과거에 짓눌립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날의 진실이 어디선가 터지려 합니다. 신병3 5화와 6화. 부대는 지금 조용한 폭풍 전야입니다. 성윤모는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정확히 4시 0분. 문빛나리는 조용히 그를 따라 일어나 그 뒤에 서 있습니다. 형, 진짜 변한 거 맞죠? 성윤모는 아무 말 없이 웃으며 머리를 숙입니다. 그 미소 어디서 본 듯한 낯선 친절. 빛나리는 그 순간 무언가 섬뜩한 걸 느낍니다. 같은 시각 김상우는 침대에서 몸을 뒤척입니다. 성윤모와 먹은 라면 한 젓가락이 이상하게 목에 걸린 듯 내려가지 않습니다. 그 새액스 웃는 거 예전에도 저랬지. 상우는 혼잣말을 내뱉고는 이불을 다시 걷어찹니다. 박민석은 이상한 분위기를 감지합니다. 성윤모, 문빛나리, 그리고 자꾸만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일생활관. 중대장에게 찾아가 조심스레 말하죠. 윤모가요 진짜로 바뀐 걸까 잘 모르겠습니다. 빛나리도 걔랑 자꾸 붙어 다니고요. 조백호 중대장은 민석을 바라보다 말없이 일어나 창문을 엽니다. 사람이 바뀐다는 건 보통 두 가지야. 진짜 깨닫거나 누굴 속이려고 하거나. 그 말에 민석은 묘한 불안을 느낍니다. 그리고 주말 부대에 종교 행사 차량이 들어옵니다. 성윤모는 적극적으로 앞장서고 문빛나리는 그를 따라 기타를 들고 찬송가 반주에 참여합니다. 하지만 이때 빛나리가 기타를 연주하던 손을 덜덜 떨기 시작합니다. 주말 아침 거울을 보며 목을 감싸던 그 환영이 또다시 떠오른 것이죠. 그만둬요, 이제. 나 그냥 여기서 사라지고 싶어요. 빛나리는 문득 작게 중얼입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박민석이 우연히 목격합니다. 동원 훈련장은 또 다른 전장이 됩니다. 말년 병장 최일구는 PTSD가 스멀스멀 올라오는 상황에서 선임들의 그때 그 장난이라는 말에 또 한 번 얼어붙습니다. 하지만 그런 그를 붙잡아주는 이가 있습니다. 바로 심진우. 야, 넌 내 후임 중에서 유일하게 나한테 반말한 놈이었어. 진우는 웃으며 말하고 일구는 미묘한 감정이 섞인 눈빛으로 그를 바라봅니다. 동원 훈련에서 다시 복귀한 일구는 일생활관이 이전과 다르다는 걸 직감합니다. 성윤모는 너무 조용하고 문빛나리는 너무 무표정합니다. 뭐야, 분위기 왜 이래. 그리고 그날 밤 빛나리가 사라집니다. 그는 내무반 뒤 텅 빈 창고에 앉아 있습니다. 무릎을 끌어안고 성윤모가 건넨 작은 성경책을 들고 중얼입니다. 난 잘못 온 거야. 여긴 나 같은 애가 있으면 안 되는 곳이었어. 그 순간 문이 벌컥 열리고 박민석이 들어옵니다.
빛나리야, 괜찮아? 민석 선임. 왜 다들 저한테 친절하게 대해주세요? 그게 사람이 사는 거니까. 민석은 조심스레 다가가며 말합니다. 윤모한테 너무 기대지 마. 그 사람이 진짜로 바뀌었는지는 우리도 아직 몰라. 빛나리는 조용히 끄덕입니다. 하지만 그 표정엔 믿고 싶지만 믿을 수 없는 혼란이 가득합니다. 6화의 마지막, 중대장은 병사들을 소집합니다. 내일부터 비밀리에 심리상담이 부대 내에 시행된다. 누군가는 의아해하고 누군가는 안도의 한숨을 내쉽니다. 그리고 조백호는 박민석을 따로 불러 말하죠. 문빛나리, 네가 좀 챙겨봐라. 민석은 대답합니다. 네, 중대장님. 그리고 성윤모는 제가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카메라는 그 순간 일생활관 한쪽 구석에서 기도하는 윤모의 얼굴을 클로즈업합니다. 눈을 감은 얼굴, 그리고 입가에 번진 묘한 미소. 하나 둘씩 변하는 듯 변하지 않은 듯 신화부대의 공기는 묘하게 기울어갑니다. 회개한 빌런은 진짜인가 연기자인가? 그리고 흔들리는 신병 문빛나리의 감정은 어디를 향하게 될까요? 신병3 5화 6화는 감정과 신뢰, 불신과 트라우마가 얽히는 예측 불가의 전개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성윤모 진짜 변한 걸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회차 예상 영상에서 또 만나요.